안녕하십니까, 엘지트윈스 포수 유강남입니다. 어, 어제 좀 경기에서 힘들게 경기에 졌는데 오늘 타선이 폭발하면서 이길 수 있어서 조금 더 기분이 좋은 것 같고, 어, 앞으로도 투수가 좀 힘을 덜 들일 수 있도록 타선에서 조금 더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투나싱 이후여서 노리진 않았고 그냥 눈에 보이면 휘둘르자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어, 실투가 들어와서 운 좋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그런 거는 의식하지 않았고 그냥 제가 주어진 임무에 대해서 확실하게 좋은 연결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고, 그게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앞으로도 제가 좀 더 그런 역할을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어렸을 때부터 사실 연습을 통해서 어, 만들어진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그 감각 끝까지 시즌 끝날 때까지 어, 잊지 않고 끝까지 투수들 위해서 열심히 공을 잡을 예정입니다. 어, 오늘 경기 전에는 찬헌이 형이랑 같이 오늘 좀 공격적으로 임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. 맞더라도 공격적으로 들어가면서 결과에 인정하자 이런 식으로 좀 공격적인 투구가 오늘 찬헌이 형의 호투의 어, 비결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제가 루상에 나가면 상대팀 배터리들이 저를 사실상 신경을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어, 자주 그런 모습 보일 수 있도록, 왜냐면 팬분들이 그런 거 보시면 더 즐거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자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, 다리를 잘 풀고 어, 달리기 연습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언제든지. 아, 그럼요. 저는, 아, 솔직히 제가 이거 말씀드리고 싶은데 포수, 포수 앉으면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쪼그려 앉았다 계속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발이 제 컨디션으로 이렇게 런닝을 뛸 수가 없어요. 근데 몸을 풀고 그냥 일어나자마자 몸을 풀고 달리기 시합하면 저도 느린 발은 아니거든요. 예. 만약에 단장님이 저와 달리기 시합을 한다면 저는 언제든, 단장님은 뭐 경기, 경기 끝나고도 제가 어, 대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충분히. 지금 미 시즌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우리 항상 야구장 찾아와 주셔가지고 열심히 응원해 주신 덕분에 어, 지금 팀이 잘 좋은 성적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이 부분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위치 끝까지 유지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, 선수들이 어, 정말 합심이 돼서 어, 그런, 그렇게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